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유튜브 사십칠만 예능 채널과 칠만 푸드 채널을 같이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고재권입니다. 현재 저는 한양대학교 미래인재교육원 연극학을 전공하고 있습니다. 제가 유튜브가 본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연기를 좀 배우면 제 본업에 도움이 될까 싶어서 지원을 한 것도 있지만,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버가 유튜브로만 수익을 창출하는 데는 앞으로 조금 제한이 걸릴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저도 어느 정도 변화가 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, 평소에 알고 지냈던 국내 에스엔에스 권위자이신 송상민 교수님을 통해서 한양대학교 미래인재교육원 연극학 전공을 알게 되었습니다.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과 학업을 병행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한양대학교 미래인재교육원 연극학 전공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 솔직히 힘듭니다. 예. 평소에 일만 하다가 학업을 병행하는데 안 힘든 건 말이 안 되죠. 근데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. 남들이 억지로 시켰으면 전 정말 못했을 거예요. 근데 제가 하고 싶은 거, 제가 배우고 싶은 거를 배우니까 몸은 힘든데 그 정신적으로 만족되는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좀 몸은 힘든데 정신적으로 좀 버틸 수 있어서 다닐만 하다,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현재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제가 정식적으로 수업을 다 한 상태는 아니에요. 근데 저는 이제 이 년 정도 유튜브 생활을 하면서 저는 어느 정도 유튜브에 대해서 안다고 자신을 했어요. 근데 이제 유튜브 실전 강의라는 수업을 들으면서 제가 모르던 내용도 꽤 있더라고요. 앞으로의 수업이 더욱더 저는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이제 에피소드라고 하면 주임 교수님인 송상민 교수님께서 자리를 하나 만들어 주셨어요. 그 에스엔에스 셀럽들과 함께 전라북도 군산, 익산, 그리고 장수를 홍보 영상을 만들 기회를 주셨는데 촬영도 정말 재밌게 했고 페이도 굉장히 좀 짭짤했던 걸로 <laughs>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연극학을 처음 신청하기 전에 굉장히 고민했던 게, 제가 지금 일을 하면서 수업을 잘 들을 수 있을까, 그리고 수업을 듣다가 일에 지장이 가지 않을까, 이걸 가장 큰 걱정을 했었는데 지금 저는 이 수업을 굉장히 만족하며 듣고 있고요. 뭐 어떤 일이든지 모두 다 똑같겠지만 열심히 하면 저도 분명히 여기서 또 다른 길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수업을 듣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고민하지 마시고 신청하시면 다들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. 한양대학교 미래인재교육원 화이팅!